와, 씨. 안녕하세요, 이자반입니다. 예, 제가 퇴사하고 한 달 동안 살이 엄청 쪘습니다. 물론 그전에도 많이 먹긴 했는데 일을 안 하니까 그냥 먹는 대로 살이 찌더라고요. 농담 아니라 만나는 사람마다 왜 이렇게 살쪘어? 하고 물어볼 정도로 몸이 많이 망가지고 있었는데 최근에 제 알고리즘에 기가 막히게 또 이런 영상이 떴습니다. 바로 유튜버 고재영님의 이 삼십 일 다이어트 영상인데요. 개빡세게 진짜 극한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는 영상인데 약간 저는 보면서 되게 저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어떤 저의 그런 빠르게 포기하는 습관이라든지 아니면은 살도 찌고 뭐 일도 안 하고 운동도 안 하는 이런 나태한 삶이라든지, 뭐 저도 유튜버이기 전에 한 명의 시청자로서 내가 이걸 과연 못할까? 라는 호기심에서 비롯된 오늘의 컨텐츠, 한 달 동안 개빡세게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이 악 물고 도끼를 품고 도끼 도끼 품었습니다.
I'm still on my way though.
십이월 중순쯤에 헬스장을 끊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십이월 네 번, 일월에 열 번, 이월 네 번, 삼월에 한 번. 근데 이 한 번도 방금 인바디 재러 갔다 왔어요. 좋됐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안 다닌 거죠. <laughs> 이게 아까워서라도 운동을 하긴 했어야 돼. 어쨌든 제 인바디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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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예요? 에? 예? 팔십? 팔십이요? 아, 내 몸이 그 정도라고? 잠깐. 어, 배털 밀었, 밀었어야 돼. 가슴이 왜 이렇게 크지? 눈바디는 이렇습니다. 네, 아무튼 예, 진짜 개빡세게 다이어트 할게요. 예. 언제부터? 내일부터. 아, 개 피곤하다 진짜. 아, 왜 이렇게 힘드냐. 확실히 운동을 안 하다니까 두 배는 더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다이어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운동보다는 식단이죠. 뭐 하루에 운동을 네 시간씩 하는데 밥을 여섯 끼씩 먹으면 그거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뭐 다이? 예, 다이. 아무튼 뭐 말이 안 되는 거니까. 어. 채우닭이라는 닭가슴살 브랜드로부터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채우닭은 모든 상품들이 실온 보관이 가능해요. 저희 집이 아무래도 반지하 원룸이다 보니까 공간도 많이 좁고 제 냉장고가 용량이 굉장히 작아서 닭가슴살 넣기가 힘들어요. 전자레인지도 위에 어머니 집에 올라가야 겨우 할 수 있고, 그리고 특히 저는 지금 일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밖에서 돌아다니는 시간이 많거든요. 근데 이건 해동에 대한 제약이 없이 그냥 들고 다니면서 먹기 너무 편한 것 같아서, 예. 닭가슴살 원래 많이 튀는데 이거 안 튀어서 되게 좋고. 참치캔 향이 나네? <laughs> 이건 참치캔인데? 아침부터 단백질 이십오 그램. 굉장히 졸려요. 아, 맛있겠다. 그렇게 짰습니까?
응. 나 오랜만에 봤는데 동그래져가지고.
<laughs>
그 안에 그러면 계란 있는 거야?
네, 다음에 오시면 드릴게요, 형님.
응.
요씨.
근데 지금 이 계란이랑 너랑 비슷해 지금. 계란 같아.
예?
맛있어?
응. 짜장밥인데 그냥?
그렇게 나오면 진짜 편하긴 하고.
아, 주사할 거야. 아.
와, 뭐 살 개쪘다 방금.
자반이 그거 먹고 우리는 이거 먹고.
멍때리잖아.
너 몇 킬로인데?
팔십일 킬로그램요. 아, 일 일차 저녁입니다. 하루 종일 먹은 게 닭가슴살 하나, 저거 채우란 계란 하나, 흑미밥 하나 이렇게 먹으니까 기력이 없는 것 같아요. 무기력함도 아니고 그냥 힘이 없어요. 심지어 잠도 못 자니까 아, 힘듦이 두 배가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저녁 헬스를 꼭 가야 되니까 갈 건데 이게 밥을 먹고 가야 되나 아니면 안 먹고 가야 되나. 전자레인지 안 돌려도 돼요.
괜찮아? 그렇게 해도 안 쉬어? 혼자 살면서 냉장고 자- 작은 애들한테는 너 그런 걸 어디서 다 찾아서 쿠팡.
딱 나지. <laughs> 지금 지각이다.
넌 맞춰.
이거 먹고 빠졌어. 밥은 뭐 드세요?
밥 안 먹는데? 밥 먹을 시간이 어딨어. 매출이 지금 이십 속에서 끓어가지고 밥이 안 넘어가. 야. 매출 얘기하는데 이딴 노래 틀지 마.
아니.
아,
어제 제가 운동 끝나고 너무 피곤해서 기절했는데 제가 봤을 때 일단 퇴근하고 밥을 빠르게 먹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늦은 밤에 헬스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말했나? 아, 근데 먹는 순서가 잘못됐다. 아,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 이거 먼저 먹었어야 되네. 아, 근데 야채를 너무 안 먹네, 야채. 아, 미친놈이다 진짜. 방금 트레이너 선생님이 제 구독자 선생님이신데 무산소보다는 유산소를 당연히 확실히 더 비중을 많이 둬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유산소를 덜 했어요. 예, 다이어트를 한다는 놈이. 벌써 삼 일차에 접어들고 있는데 아까 트레이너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약간 아, 내가 생각 없이 하고 있긴 했구나 라고 느꼈던 게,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 다이어트랑 몸 만들기를 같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운동을 평소에 안 하던 사람이 그렇게 하니까 뭔가 좀 어중간한 상태에서 이도저도 아닌, 이러다가 몸도 못 만들고 살도 못 빼는 그런 방향으로 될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다이어트를 하기로, 그러니까 살을 빼기로 마음을 먹었으니까 확실히 유산소 비중을 늘려야 될 것 같고, 지금 제 운동 방식이 되게 중구난방이에요. 등하고 가슴하고 어깨하고 팔하고 하체하고 발목하고 손목하고 손가락하고 공부도 좀 하고 루틴을 좀 확실하게 잡아 놓으려고 합니다. 일단 내일도 여섯 시에 일어나서 나가야 되는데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이렇게까지 목표를 강하게 잡아본 적이 없어서 벌써 몸이 지금 벌써 막 난리 났죠. 지금 뭐 근육 막 자기 주장 막.
오늘 알람 맞추는 걸 까먹었어요. 아, 아 이틀 연속 아침 운동 못 가다. 아, 맛있다. 삼 일 만에 먹는 공공김치. 음. 잠시만요, 형님. 막 눈물 나네. 와. 유통기한 언제까지지? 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일 년.
노는 게 제일 좋아.
아니, 아니, 이, 이 뭐예요? 예, 뭐 운동 삼 일차인데요. 오늘 쉬었습니다. 늦게 끝나고 들어왔는데 근데 그냥 가기 싫어서 쉰 건 아니고 사실 휴식 시간이 꼭 필요하다 이런 걸 봐가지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쉬려고 하고 오늘이에요 그게. 네, 오늘 그래서 쉬었고요. 지금 제가 너무 아는 게 없어서 오늘 좀 찾아보다 자겠습니다. 좋은데? 디아이.
한 입만 더 먹어도 돼? 김치 올려가지고.
네, 다이어트 하는 사람 밥을 뺏, 뺏어 드시네.
심형 다이어트.
제가 지금 이걸 먹을 사람이 없잖아요. 버려야 되잖아요.
그치, 그치.
단백질 십팔 그램? Cheating day. 막 게리 올드만. 꽃, 꽃 게리 올드만.
꼭
<laughs> 진짜. 치팅 데이는 다이어트를 위해 식단 관리를 하다가 먹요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라는데요. 그럼 오늘은 저의 먹요일? 이거 먹어 말어. 체력 회복, 근육 형성, 에너지 보충 효과. 단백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운동을 하고 왔고요. 운동하기 전에 인바디를 또 쟀거든요. 일단 체중이 이 점 팔 킬로그램 빠진 건 좋은데 골격근량이 영 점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체지방량을 일 점 칠 킬로그램 빼서 경도 비만이었는데 그래도 표준 일반인 반열에 접어들었습니다. 근데 눈바디로 볼 때는 진짜 좋아진 것 같았거든요. 좋아지는 게 이상하죠? 음. 처음에 호기롭게 시작한 것 치고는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진짜 핑계라면 핑계가 아니고, 아니, 사실 핑계 맞는데요. 이번 주에서 오늘까지 알바를 했고 또 저번 주 중간에 제가 영상 찍다가 그 생활 패턴이 삼 일 동안 꼬여버려가지고 어느 정도 이 사회인으로서의 그 합리화와 타협 사이에서 좀 스스로 줄타기를 했던 것 같은데 일 주 차에는 경험을 쌓았고요. 다음 주 목표는 골격근량의 손실 없이 체지방만 한번 빼볼게요. 어. 음.
와, 공공김치 야무지게 익었네. 이렇게 꾹꾹 누르면 닭가슴살이 쪼개지는데 양념을 배서 또 맛있어요. 잘해. 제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진짜 광고를 좀 주제넘게 까다롭게 받고 있거든요. 진짜 마음에 들거나 필요하거나 여러분들이 사시기에 괜찮겠다 싶은 아이템들, 아니면 재밌거나 나름대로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광고를 하는데, 제 이 반지하 집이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화면이 전부거든요 거의. 이 실온보관 닭가슴살, 계란 뭐 이런 게 아, 침대 밑에 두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와. 아... 와. 이야, 다시 한번 광고를 받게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와, 김부맛, 김치를 부르는 맛. 아, 너무 이렇게 먹으니까 내가 헬창된 것 같은 기분. 아, 우체국이요? 응, 우체국 이쪽 방향. <laughs>
어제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너무 늦게 자가지고 아 그래도 해야죠.
자,
갔었다면서요? 이번 달부턴 거기로.
Let's go. 아니, 헬스장에 구독자님 계셔가지고 제가 냉장고를 부탁해보면서 존나 맛있겠다 <laughs> 이러고 이러고 타고 있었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저번에 그 지식인에다가 운동 루틴 좀 알려달라고 공유했었는데 그거 지금 까먹고 있었거든요. 헬스 초보자 한 달 다이어트 루틴 질문. 아, 이거 참고로 두 끼 먹었어요. 예, 세 끼 먹었다고 했는데 여태까지 여태까지 두 끼 먹었습니다. 그 이유는 늦잠 자서. 네, 죄송합니다. 좋은 시작입니다. 전신 운동을 포함한 루틴으로 시작하고 트레이너와 상담하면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 힘내세요. 응? 제가 지금 등가슴 어깨 팔다리 복근 그 레전드 전신운동 루틴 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링크 걸어드릴게요. 단계별로 해보세요. 오케이? 세상 좋은 운동은 없다. 자신에게 맞춰서 운동하지 않으면 오히려 독이 된다. 어, 세트 반복수. 솔직히 한 달 하는 입장에서 뭔가 어디만 특출나게 하기에는 제가 생각해도 시간이 좀 부족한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일단은 밥 먹을게요. 뚜루루루 뚜. 아, 브로콜리. 뭐 엄마가 해주셨으니까. 음. 그래서 살 좀 빠지지 않았어요?
내가 어제 그랬잖아. 이재용 뒤태가 <laughs> 슬림해, 뒤태가 슬림해졌어, 진짜.
근데 엉덩이가 너무 크긴 했어.
아니, 근데 슬림해졌다니까. 네 엉덩이는 인물이 있건 없건 인간은 얼굴이 샤프해야지 화면빨이 잘 받는 건 맞아.
<laughs> 근데 잘생긴 얼굴 아니라 상관없어 나는.
아니,
외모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상관없어.
너 잘생겼지.
끝!
Are we gonna play now? Ready for the show? I'm about to take down, you already
개드는 아름다운 거다. 인정.
you gotta go. Man, I'm on the chase now, leave me on my own. I got a chance to break now, here I fucking go. Take control of fate now, I control my flow. And I know that I'll be great, how, putting on a show. I know that I'ma stay loud, drowning out the no's. The haters always thinking that they could fucking break me. They're better off eating their own words like pastries. Hate me, and you better find some.
잘한. 확실히 식단이랑 운동을 다 진심으로 하니까 몸이 변하는 게 눈으로 보여요. 그게 보이니까 흥미가 붙었어요 지금. 재밌습니다. 물론 아침 공복 운동은 개빡센 것 같긴 한데 방금 해보니까 어, 그리고 맛있다. 파김치는 괜찮아요? 괜, 괜찮을걸요? 와.
딤섬 했는 거였으면.
아버지 생일, 아니 생신 축하드리고요. 자식이 저밖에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laughs> 다 먹어. 다 먹어.
어쩔 수가 없어. 진짜 어쩔 수 없. 이게 다 남 버리잖아. 제일 좋아하는 엄마 음식 일 위 미역국. <laughs> 이게 찐인데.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도 오늘은 일 년에 가장 소중한 두 날 중 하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케이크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안 먹으면 내가
아, 난 네 생일?
다음에 혹시
아니, 엄마, 엄마 생일.
내가
삼 주차 첫날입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지난번보다 체중이 영 점 사 킬로그램밖에 안 빠졌고 체지방률도 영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심지어 골격근량도 영 점 일 킬로그램가 빠졌습니다. 개빡세게 다이어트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유지어트를 해버렸어요. 문제점은 일단 밥을 너무 많이 먹었고요. 아버지 생신날 이후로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그리고 솔직히 냉정하게 운동 강도가 좀 약했던 것 같아요. 뭐 아침 운동도 계속 안 갔고 <laughs> 거의 일주일 내내 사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났는데 어떻게 보면 하루의 시작이 글러 먹어가지고 일주일 내내 좀 글러 먹었던 게 아닌가. 하루만 했으면은 일주일 내내 그래도 열심히 했을 것 같은데 좀 스스로 되게 한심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많이 부끄럽고. 예. 맨 처음에 도끼를 품겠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뭐 도끼가 아니라 거의 뭐 게으름을 품지 않았나. 굉장히 낯뜨거운 결과인데 근데 뭐 좌절하면 안 됩니다. 예. 지금 삼월 이십오일인데 아직 절반도 안 했다. 저한테는 아직 십칠 일이라는 시간이 남아있고, 채우닭이 또 이 실온보관 곤약밥도 있어요. 밥도 이걸로 바꾸고 <laughs> 빡세게 먹겠습니다. 아침엔 사람이 없어서 찍기가 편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와! 오늘 어른들 사이에서 사회생활을 오지게 하고 들어와가지고 헬스장 닫기까지 한 사십이 분 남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게임인 오버워치의 쓰레기촌이라는 맵이 있는데
쓰레기촌에 온 걸 환영한다.
여기서 운동하긴 글렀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제가 뭘 했냐면 곧 개학 시작이어가지고 다 같이 밥을 먹었어요. 어른들이랑 식사 자리가 처음인데 또 사회생활인데 음식을 가려 먹기가 좀 그래가지고 좀 많이 먹었어요. 일단 급한 대로 무한의 계단을 했는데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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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통이 진짜. 그동안 제가 운동을 잘못하고 있었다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 첫 번째, 근육통이 없었어요. 이게 말이 안 돼. 강도가 잘못했다는 거죠. 아, 근데 제가 알고리즘 많이 바뀌었거든요. 헬스 영상으로 많이 바뀌었는데 딱 이렇게, 아, 이렇게, 어우, 몸 좋네. 어, 저 아니에요. 어우, 몸 좋으시네. 저 아니에요. 음. 일어났는데 이상하게 속이 너무 울렁거려가지고 뭐 잘못 먹은 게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러지? 아니, 의사 선생님께서 이 빠니보틀님 굿즈를 처음 보셨대요. 예, 역시 나의 롤모델 월클. 의사 선생님 정도는 알아보셔야 월클이 되는 거구나. 오늘도 하면서 깨달음.
음.
<laughs>
맛있어 보이는데?
이걸, 이걸 이렇게 먹으면서 그런 말 한다고 지금?
그, 그거에 의, 왜, 왜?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콜라. 저 제로도 안 먹었어요.
개독하다.
<laughs>
근데 너
아까 병원에 갔을 때 제가 먹은 음식들을 말씀드렸는데 뭐 그렇게 문제 될 만한 게 없어가지고 스트레스성 장염일 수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진짜 먹고 싶은 음식이 너무 많아요. 미칠 것 같아요. 아, 다이어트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인내심을 기르고 참는 법을 배우고 참을성을 기르는 과정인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이게 과연 내가 행복한 건가 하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맨날 할 때마다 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영양 닭죽 백사십오 칼로리짜리 하나 먹었는데 진짜 오늘은 그냥 빡세게 장을 비워내고 얼른 회복해서 다시 달려보겠습니다. 약발 때문인지 좀 졸려요. 다 나았는데요. 오. 전 장염 걸렸을 때 스스로 나았다고 판단하는 기준이 입맛이 살아날 때거든요. 일어나자마자 배고파서 뒤질 뻔했어요, 진짜로. 아, 맛있다. 오케이. 힘이 아예 없어.
아, 갑자기 너무 울렁거려가지고. 오리지널. 이번엔 진짜 뼈저리 느꼈는데 다이어트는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일상의 모든 순간이 인내심의 연속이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이렇게 아프기도 하고 그만큼 성과가 나와야 되니까 또 언제 이렇게 해보겠습니까? 마음을 다잡고 하는 만큼 꼭 성공해야 되는데 걱정이 좀 많네요. diet 끝나면 다 뒤졌다. 아... 어, 어. 오늘은 운동을 시작한 지 이십 일 되는 날인데요. 인바디를 하고 나왔는데 결과가 참, 체중이 일 점 삼 킬로그램 빠졌는데 골격근량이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빠지고 체지방률이 십팔 점 육에서 십구 점 팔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체중이 빠진 게 다 근육이 빠진 거예요. 딱 삼 일 누워있던 것 같은데 지난 이십 일을 돌아보면은 제가 최근에 굉장히 외면을 하려고 했었는데 번아웃이 온 것 같습니다. 뭐 인정을 하지 않으려고 해도 이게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약간 번아웃. 번아웃인가? 내가 온 게 번아웃이 맞나? 어떤 직무를 맡는데도 또는 열정과 성취감을 잃어버리는 증상의 통칭. 이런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아, 진짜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요. 아침 운동을 하겠다고 그렇게나 다짐을 해놓고 아침 운동 다섯 번 했나? 스스로 자괴감이 되게 계속 들었어요. 근데 이번에 또 오랜만에 광고도 받았는데 나름 열심히 해보겠다고 그분들한테도 말 많이 해놨는데 인정을 하니까 보이네. 무너져 있었습니다. 심리적으로. 그 결과가 이십 일 차에 드디어 나온 것 같아요. 오케이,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우울. 우울함. 너 요즘 우울해? 뭐해? 너 안 우울해? 지금 집중해야 되는 거 인바디가 개망했어요. 살은 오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근데 의미가 없어요. 왜? 근육 빠졌어요. 인바디 점수 팔십삼 점에서 팔십 점 떨어졌죠. 문제가 뭘까? 첫 번째, 운동 열심히 안 했어. 두 번째, 잠 많이 안 잤어. 세 번째, 먹는 것도 제대로 안 먹었어. 하루 네 끼를 먹든 세 끼를 먹든 꾸준히 조금씩 먹었어야 되는데 두 끼를 많이 먹거나 한 끼를 조금 먹거나 그냥 아예 안 먹거나 아주 개판이었어. 그리고 운동 방법, 제가 여태까지 복근 운동, 하체 운동, 가슴 운동을 잘 안 했어요. 왜? 등 어깨가 좋으니까. 똑같은 것만 계속하니까 근육량이 안 늘지. 그럼 해야 되는 거? 아침 운동, 하체, 가슴, 복근, 식단 제대로. 딱 이 열흘, 에? 열흘만 하면 돼, 열흘만. Let's go. 가자. 이 시간대 일어나는 건 진짜 오랜만인데 역시 저는 아침형 인간이 맞는 것 같아요. 그냥 좋음. 그냥 아침이 좋은 새끼. 좀 민망한데? 생각하고 어. 몸에 힘이 없네?
아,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 해야 돼요. 얼마 안 남았어. 이 영상이 왜 안 올라가는 거지? 나 운동해야 되는데 벌써 열한 시입니다. 아, 하루 종일 편집했는데 운동할 생각으로 진짜 빨리 했는데 이게 업로드가 안 돼서 세 시간을 버려버렸어요. 지금 운동을 하면은 분명히 내일 아침 운동에 좀 지장이 있을 텐데. 차은우도 운동을 하는데 내가 뭐라고 운동을 하네? 이렇게 채우닭 두 개랑 엄마표 레전드 다이어트 흑미김밥, 탄수화물 백 그램이 요, 요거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먹을 거예요. 철저하게. 마지막 삼 일은 예비군에서 최후의 만찬. 말씀드리는 걸 까먹었는데 이게 또 알고 보니까 이 저당 계란볶이가 채우란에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지난번에 베레모 작다고 놀리셨어가지고 본가 가서 이거 들고 왔어요. 네. 찾아보니까 예비군에서 식단 하시는 분들이 많길래 마침 또 실온보관이라 이거 닭가슴살이랑 계란 진짜 많이 챙겼거든요. 가서 짬밥 먹고 싶을 텐데 열심히 참으면서 운동을 못하는 게 좀 흠이긴 한데 빡세게 하고 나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니 할 땐 별로 안 힘들었던 것 같은데 끝나니까 왜 이렇게 힘들지? 그래도 내일 하루 남았으니까 운동할게요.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 대회 전에 항상 이 흰쌀밥을 엄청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먹으려고요. 으아. 사실 아침에 훈련 끝나고 밥 먹으러 갔는데 오늘 점심 메뉴가 부대찌개더라고요. 제가 군대에서 제일 좋아하던 게 부대찌개였거든요. 그거 좀 먹었습니다. 죄송.
아, 그 미용실에서 오랜만에 왔다고 스타일링을 해주셔가지고 감사하지만 드디어 제 한 달간의 다이어트가 끝이 났습니다. 헬스장 가서 팔 운동만 깔짝하고 인바디를 재봤는데 체중 칠십삼 킬로그램, 골격근량 삼십사 점 육 킬로그램, 체지방률 십육 점 이 퍼센트. 좀 까비긴 해. 어, 좀 까비긴 한데 이 마지막 십 일이 가장 큰 변화였던 것 같아요. 칠십육 점 칠에서 칠십삼 킬로그램로 빠지고 골격근량은 영 점 이 킬로그램 빠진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체지방률을 삼 점 육 퍼센트로 낮춤. 아, 초반 이십 일도 마지막 십 일처럼 했으면은 체지방 십 퍼센트 됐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처음으로 여기 근육과 체지방이 전부 표준이 나왔고요. 비엠아이 이 새끼는 왜 높은 거임? 인바디 점수 팔십사, 최고 점수 떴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에이, 나, 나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솔직히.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 눈바디 한번 볼까요? 힘을 주면 이렇고요. 아, 근데 가슴은 똑같은 것 같아. 만족을 할 수가 없고요. 이제 운동은 열심히 안 했어도 보디빌딩 영상은 운동한 거 이상으로 많이 봤는데, 어, 와, 포징이 쉬운 게 아니네. 그만 깝칠게요. 부끄러운 얘기지만 제가 사실 촬영하는 동안 좀 힘들었어요. 고민이 많아지고 불면증 심해지고 음식 못 먹어서 스트레스 많이 받고, 뭐 전에 말씀드렸지만 번아웃, 네, 저한테도 찾아올 줄 몰랐던 그 번아웃이라는 게 찾아와서 장염도 걸리고, 아, 장염 걸렸을 때가 진짜 그 근육량 빠졌을 때, 아, 현타가 너무 세게 와가지고, 아, 뭐 장염? 번아웃? 죽여버려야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마지막 십 일을 진짜 이악 물고 열심히 했어요. 어떻게든 꾸역꾸역 일찍 일어나서 하루에 운동 두 번씩 하고, 음식도 탄수화물 백오십 그램에 닭가슴살 하루에 백팔십 그램씩 먹고 말고는 아무것도 안 먹었어요. 마지막 날 그 부대찌개 먹은 거 빼고는 이렇게 작은 목표들을 성공하면서 성취감도 없고 그냥 번아웃? 그냥 사라졌습니다. 그냥 다이어트 끝나는 날이 가까워질수록 그냥 정신이 더 멀쩡해졌어요, 전보다. 눈바디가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너무 행복해요. 특히 그 예비군에서 산을 많이 돌아다녔는데 제가 작년에 갔을 때 거기 똑같은 길을 되게 헐떡거리면서 갔거든요. 근데 올해는 하나도 안 힘들었어요. 체력이 많이 좋아졌다는 거겠죠? 결과적으로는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가 여러분들의 응원과 관심, 사랑이 제일 큰 이유겠지만 이 채우닭의 도움이 진짜 컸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냥 이 반지하라는 제 열악한 환경에 딱 맞겠다 싶어서 하겠다고 했는데 뭐 배달할 때도 먹고 일하다가도 먹고 운동하고도 먹고 언제 어디서든 그냥 뜯기만 하면 바로 먹을 수 있어서 너무 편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맛있었어요. 진짜 제가 제일 좋아했던 맛이 지금 제가 남은 맛이 몇 개 없는데 개인적으로 닭가슴살은 바베큐랑 불닭을 진짜 많이 먹었고 돌고 돌아 오리지널, 예, 돌돌지 솔트랑 오리지널 맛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얘는 얘는 그냥 미친놈이세요. 얘는 말이 안 돼. 얘는 진짜 안 그래도 계란 좋아하는데 짜장이랑 떡볶이 둘이 번갈아 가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뭐 냉동 보관이나 저장 공간, 전자레인지 걱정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뜯으면은 그 장소가 식단을 할 수 있는 장소가 되기 때문에 너무 편했습니다. 유통기한도 일 년 가까이 되고. 아무튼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무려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전제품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갈 건데 어, 채우닭 사이트 회원가입하시고 쿠폰을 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채널 주인장인 저처럼 지갑이랑 좀 사이가 안 좋으셔가지고 관계가 원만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댓글 이벤트도 준비를 했는데 어, 받고 싶은 이유를 적어주시면은 랜덤으로 다섯 분께 이 식단 풀패키지 선물 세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달 동안 다이어트를 했고요. 뭐 끝나니까 기분이 되게 좋은 건 사실인데 음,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약한 모습도 많이 보여드렸고 더 완벽하게 마지막 그 십 일을 조금 더 일찍 했으면은 더 좋은 결과가 나왔을 텐데, 그래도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먹을 걸 진짜 사랑하거든요. 음식을 그렇게 사랑하는 제가 이렇게 잘 참아냈기에 저는 사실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뿌듯해요. 진짜 뒤에서 먹은 거 없이 참 잘 참아온 것 같아요. 뭐 턱선, 턱선도 생겼어요 지금. 턱선 보이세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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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베이는 게 이제 여기서 이게 쓱. 단지, 예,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져가지고 조만간 눈을 다시 한번 마주쳐야 될 때가 오지 않았나. 아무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일어선 만큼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광고 받게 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 봐주셔서도 감사하고, 이렇게 멋진 상품 만들어주신 채우란, 네, 채우닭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금방 더워지니까 식단 채우닭이랑 같이 하시면서 운동 화이팅 해봅시다. 예, 저는 아 그리고 맞아, 운동에 흥미가 생겼어요. 운동하는 게 재밌어요. 긍정적인 생각밖에 안 나고 몸을 만들겠습니다. 더 만들게요. 이쪽 방, 아, 근데 목이 물렸어요. 일본 가서 벌레 뜯겨가지고. 아, 개간지럽네. 아, 너무 잡소리가 많았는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밥 먹게요. 원래 저희 어머니 표 김밥이 제일 먹고 싶었는데 어머니가 어디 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수유리 우동지. 음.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와. 원래 부대찌개 먹을지 김밥 먹을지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깔꺼 깔꺼 이거 깔꺼. 아, 이게 행복이야. 음, 행복이 별게 없어요.